서울도 아니고 부산에 진짜 야구장이 생긴다고요? 그것도 미국 메이저리그처럼요. 관중석에서 햇살 받으며 핫도그 먹는 그 느낌. 이제 부산에서 가능하답니다. 이건 단순한 리모델링이 아니에요. 그냥 싹 다 뜯고 완전히 새로 짓는 거예요. 디자인부터 철학까지 엠엘비 스타일 그대로. 야구장 가는 게 여행이 된다, 이 말 실감나죠? 피크닉도 하고 경기 끝나면 맥주도 한 잔. 이제 부산에서 가능합니다. 진심으로요. 이거 누가 추진하냐고요? 부산시랑 롯데가 손잡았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드디어 이걸 기다렸다. 부산이 이렇게 먼저 간다고. 놀라는 반응도 많고요. 서울보다 먼저 엠엘비급이라니. 이건 진짜 화제입니다. 커뮤니티 반응. 벌써부터 설계도 궁금하다고 난리. 심지어 외국 팬도 오겠다고 댓글 달았대요. 그럼 경제 효과는요? 말해 뭐해요. 관광객 수백만 명, 상권 활성화 기대 중. 야구만 보러 오는 게 아니라 놀러 오는 곳. 비시즌에도 문을 여는 열린 구장이 목표. 아이들 놀고 엄마는 커피 마시고 아빠는 경기 보고 문화공간이자 일상 속 휴식처가 되는 곳이죠. 엠엘비는 이걸 라이프스타일 구장이라 부릅니다. 부산도 그걸 그대로 벤치마킹한 거죠. 단지 야구장이 아니라 도시의 랜드마크. 기존 사직 야구장에 대한 존중도 있습니다. 추억은 살리고 기능은 미래로. 롯데자이언츠 팬이라면 감동 두 배겠죠. 이번 야구장은 진짜 팬 중심으로 설계합니다. 즐기고 쉬고 그냥 하루 종일 있고 싶은 곳. 부산에 생길 이 야구장은 야구여가 문화의 사막, 해운대, 광안리 말고 또 하나의 명소 추가. 다들 야구 보러 부산 간다는 시대 올지도요. 아시아 최고 야구장도 노려볼 수 있어요. 야구장 밖 상점 호텔도 함께 개발된다니 도시 전체가 다시 태어나는 느낌이에요. 이런 도시계획 진짜 멋지지 않나요? 도쿄돔, 양키 스타디움, 이젠 부산 스타디움. 아직 완공 시점은 조율 중이지만 설계와 예산은 이미 윤곽 나왔습니다. 시민 의견도 반영된다고 하네요. 진짜요. 내가 그린 야구장이 될 수도 있는 기회. 여러분은 어떤 공간이 들어왔으면 좋겠나요? 아이랑 함께 오기 좋은 공간, 연인 데이트 명소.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이건 부산의 미래이자 한국 야구의 미래입니다. 엠엘비급 야구장 상상해보세요. 진짜 기대되지 않나요? 구독, 좋아요 누르고 다음 영상에서 설계도 분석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야구팬 여러분.